탄소 섬유를 만들 때 아크릴 기반이 아니라 합성섬유 나일론 기반으로 만드시면 훨씬 더 좋다 그랬는데요. 어, 합성섬유 다른 계통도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탄소섬유나 어, 카본 소재를 만들 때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실리콘 웨이퍼에도 이 기술을 쓸 수 있고요. 모든 철사 구조에도 철사나 금속판, 고무판, 고무 같은데, 그 다음에 플라스틱에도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미술 물감과 모든 염료 구조, 오일 스테인, 그 다음에 엔진 오일과 윤활유 이런 데도, 방청제에도 이것을 쓸 수 있습니다. 타일과 도기에도요. 어, 카본 소재가 잘 부러지는데 여기다 합성섬유 나일론을 어, 이라든지 기타 다른 합성섬유도 가능해요. 가로 세로 높이로 해가지고 정형적인 것과 비정형적인 모양인데 그걸 같이 넣어서 뼈대를 구성해 주는 겁니다. 이거를 어, 그 건축물 타설할 때 철망 구조를 넣어준다 그랬죠. 가로 세로 높이로 정형적인 것과 비정형인 넣어서 어, 건축물을 어떤 내진 구조를 만들어 준다는데 여기에도 쓰이게 됩니다. 이것은 뭐 그, 그 가, 가장 간단한 것은 가벼운 싼 거는 철사니까 철사에다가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잘 부식되지 않게 처리를 한 다음에 그렇게 하면 좋겠죠. 철사 구조 약간 뭐 두께는 알아서 정형적인 모양과 비정형적인 모양이 있습니다. 뭐 합성섬유 나일론 기반으로 이렇게 하시거나 다른 소재로도 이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에 서로 이렇게 딱 강하게 결합시켜주는 구조를 갖게 되죠. 아크릴 같은데 제품 잘 부서지죠. 여기에도 합성섬유 나일론을 이렇게 어, 기타 다른 합성섬유도 돼요. 가로 세로 높이로 해가지고 정형적인과 비정형적인 면을 결합시켜서 강하게 잘 안 부서지게 하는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카본 소재에게 어떤 어, 합성, 합성섬유 어떤 나일론을, 나일론이나 합성섬유 기타 다른 것을 가로 구조 같은 것으로 넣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나는 아크릴 제품에도 이렇게 가로 구조를 넣어서 하나된 아크릴과 합성섬유 나일론이라 합성섬유가 결합된 구조를 가질 수 있어요. 이와 같이 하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석유 계통이면 다 되겠죠. 석유로 뽑은 거는. 그 다음에 카본 소재 안에 또 철사 구조, 철사 같은 것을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별로 안 무겁죠. 철사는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뼈대를 구성해 주는 거. 안에를 카본 소재 만들 때 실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카본 소재를 넣을 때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뼈대로 들어가서 그것을 좀 강하게 하나로 해가지고 잘 안 부러지게 충격을 흡수해 주는, 거기다가 이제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하면 되죠. 미세한 실처럼 넣으셔도 뭐 정형적인 모양과 비정형 모양에서 강하게 잘 부러지지 않게 그렇게 그물망 구조를 넣어줄 수도 있고요. 모양과 형태가 뭐가 됐든 간에 이런 원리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종류의 플라스틱도 가능하지 않은가? 네, 가능합니다. 소재가 뭐가 됐든 이 기술과 구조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카본 소재라든지 탄소 섬유 아니면 아라, 그 아라미드 섬유에다가 돌, 뭐 이렇게, 어, 금속 덩어리를 넣어줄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하셔도 제 기술이, 금속 가루를 넣어주는 거예요. 부식 처리되지 않게, 부식 안 되게끔 처리한 다음에.
뭐 그렇게 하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고무 같은 경우에도 이게 그 어떤 금속 가루를 넣어준다든지 플라스틱 가루를 같이 넣어서 한다든지, 가로 세로 너비로 뼈대로 어, 금속이나 어떤 플라스틱을 고무하고 결합시켜 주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고무지만 안에 내용은 뼈대는 뼈대와 가루 구조, 입자 구조로서 플라스틱과 금속 계통, 기타 다른 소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합성섬유 나일론 기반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합성섬유 나일론 기반도 고무하고 결합해서 안에를 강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표면을, 어, 표면을 고무를 코팅해 주다. 플라스틱 표면에 합성섬유 나일론 투명한 게 낫겠죠. 색깔 있는 거 투명한 걸 겉으로 코팅해 주는 기술. 그래서 유리 같은데 또는 플라스틱 유리, 플라스틱 창 같은데 겉에다가 합성섬유 나일론 투명한 거, 합성섬유 나일론 아니더라도 다른 걸로도 투명하게 코팅해 주는 기술을 들어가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것은 다른 모든 유리 제품에도 가능하고 타일 제품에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약간 플라스틱 존을 긁히면 좀, 좀 그렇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고강도 코팅을 따로 하시거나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막 코팅제를 코팅하시거나 이렇게 가격에 따라서 자유롭게 해서 잘 긁히지 않도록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추가로 이제 보강을 해준다는 거죠. 이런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 시키지 마십시오.